괜히 뭐 이상한 데 가가지고 뭐 먼저 가서 와 도착했다 이, 이지 말고 그냥 좀 조심 좀 하겠습니다. 아, 조심하면서 하겠습니다. 그냥 괜히 뭐 이상한 나대지 말고. 나는 나는 전설이 뭐, 뭘, 뭘 뿌렸냐 이거는. 어? 오! 어? <laughs> 야! 뭐야 이거? 뭐냐고 이거! 아, 야 이거 이제 탈출만 하면 되는데 그냥? 도달하면 끝입니까 이거? <laughs> 끝이야. 진짜 끝이야. 차량 한 대 구해가지고 가면 되는 거잖아. 오케이. 아, 좋았습니다. 제발. <laughs> 제발 그냥 사고만 나지 않는 이상 이거는 클리어했다 진짜 솔직히 말해서. 하, 야 어디까지 왔냐 지금. 나 아무 생각 없이 지금 가고 있긴 한데, 그런데 기차 모인 어? 정차역 그런 그런데 나오면 안 된다. 큰일 난다. 나 진짜 나왔는데? 종점인데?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어 잠깐 이거 뭐야? 아이 미친. 아 그러면 차량 버리고 가야 되나 이거? 진짜 버리고 가? 이게 답이 없는데. 아니 혹시 모르니까 한번 길 한번 찾아보자. 진짜 여기는 진짜 못 들어갈 것 같네. 기차길도 막혀있네요 여기. 아니면 밑으로 가보자. 내가 볼 때 샛길이 있음. 분명히 샛길이 있음 내가 볼 때. 잠깐만요. 불안하다. 왜 이러냐 집중력. 갑자기 집중력이 또 확 떨어지는데 그냥. 샛길이 분명히 있거든 내가 볼 때. 차 타고 갈 수 있는 샛길이. 잠깐만요. 나 전등 한 개 나갔거든요 지금. 불안한데 살짝. 아래쪽으로 그냥 가보겠습니다. 뭐야 뭐야. 지금 나무하고 이 좀비하고 분간이 안 돼 지금. 아 놀래라 이놈아. 어 놀래라 씨. 여기서 멈추면 안 돼.
진짜 하지 마라. 나도 꺾어야 되는데 이거? 아니, 나무 너무 많아. 저기 못 간다. 아, 이거는 안 되겠다. 돌아가야겠다. 돌아가겠습니다. 어, 이거는 제발 제발! 아, 제발! 아, 이제 그만 부딪히게 제발! 씨. 가자 가자 가자. 어쩔 수 없다. 아, 위쪽으로 갈걸 그냥. 씨. 아우, 그냥 몰랐어. 그냥 몰랐지. 알았으면 이랬습니까? 와, 비 그쳤다. 드디어 그쳤네. 오, 아이, 타지면 어떡해, 타지면 어떡해. 진짜 타지면 어떡해, 임마! 이거는 <laughs> 포기하자. 이거는 저쪽만 가면 되거든요. 진짜. 그냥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. <laughs> 내가 어? 차 내려서 그냥 지나가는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. 그냥 천천히 걸어다녀. 어. 괜히 빨리 가겠다고 하지 안 할게요. 어, 지금 진짜 위험해. 내가 볼 때 지금 솔직히 산 것만으로도 기적이야. 두 번째 기회를 얻은 거예요 그냥. 아! 어씨, 큰일 날 뻔했다, 큰일 날 뻔했다. 아, 나 옷 물렸어, 옷 물렸어. 아, 나 죽을 뻔했네, 시시. 살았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직 살아있습니다, 저. 아직 살아있다, 이놈들아. 그냥 빨리, 그냥 근처만 가도 되거든, 진짜. 나 된다, 된다, 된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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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가자, 가자, 이놈아. 어, 이놈아. 살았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살아 돌아왔습니다. 한 번 부딪히면 그냥 끝임, 내가 볼 때. 한 번 부딪히는 순간 그냥 불날 수도 있음, 그냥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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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어, 여기까지 왔어, 일단. 어, 일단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그런데 저거까지 얻으려면, 밑에 있는 거까지 얻으려면 이게 해야 돼. 어쩔 수가 없다.
여기서 기름 꽉 넣고 가자. 가자. 아, 아 그냥 편안. 심장 그냥 다시 돌아옴 그냥. 아, 그 생고생을 왜 했냐 내가. 비키세요! 부탁입니다. 바쁩니다 지금. 애 같은 거 씨. 아 왜 내가 할 때. 아 튀어! 그냥 튀어 그냥. 아 이거 차량 탈 거 많은데 씨. 아, 개옥으로 끌려가지고. 아 진짜 꼭 이래야 됐냐? 아 물 한 잔 마시고 싶다 진짜로. 짜! 두, 두 마리. 아, 한 마리 더! 아, 담배. <laughs> 혹시 모르니까 일단 담배 피고 자. 어, 일단 갑시다. 아, 살았다 일단. 예예예예예. 나왔어 나왔어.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. 오, 야 이거 깨나? 깨? 진짜 깨? 왔다! 팔 일 초. 이분? 이분 미친놈아! 아 미친. 진짜 실화냐? 오냐? 진짜 오냐? 아 이거 진짜 웨이브 오냐? 잠깐만 잠깐 웨이브는 좀 아니지. 진짜 웨이브는 좀 아니지 임마! 세 시간 버틸만해. 어, 총도 있어 총. 일단 애들 지금 유리랑 유리는 다 끼고 있거든. 문, 문이랑 윤이랑 그냥. 야, 양손 착용해. <laughs> 아이 간이 간지나네 진짜. 아 지금 온갖 무슨 부수고 있다니까 애들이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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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잠깐만. 아이 아이.
이리와, 이리와! 다 이리와! 잠깐만요. 이거 많은데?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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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이놈아! 야, 이놈아! 잠깐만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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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총알이 없네? 빨리 오세요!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! 야, 이 자식아! 아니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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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.